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들으시고 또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우리 트롯맨들의 인기를 누구도 따라갈 수 없다 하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텐아시아의 이소정 기자가 쓴 기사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올 2024년 MBC 추석특집 아이돌스타 선수권 대회에 이찬원 씨가 공동 MC, 4인 MC로 활약하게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찬원 씨, 전현무 씨, 강다니엘, 해원 이렇게 4인이 공동 MC로 라인업 됐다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3명이 추가됐습니다. 그 3명 추가된 사람은 바로 장민호 씨, 영탁 씨, 정동원 군입니다. 이렇게 7인 MC 중에서 4인이 트롯 가수이자 여기에 대한 살짝 비판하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이 기사를 텐아시아 이소정 기자가 쓴 것입니다. 이 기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컨셉과 시청률 사이에서 제작진이 너무 고민을 해서 이 방송의 주제는 아이돌 스타 선수권 대회인데 이 세븐 MC 중에서 트롯 가수를 4명이나 투입하는 것이 맞느냐라는 그런 지적을 한 것입니다. 아마 제작진도 그 부분을 고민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아이돌 스타 선수권 대회는 아이돌 대상으로 주제가 아이돌입니다. 그런데 이 주제에 맞지 않게 세븐 MC 중에 4명이 트롯 가수다. 이렇게 이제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엄격히 얘기하면 정동원은 요즘 JD1이라고 아이돌 활동, 부캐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중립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더라도 아이돌 스타 MC는 두 사람, 강다니엘, 해원이죠. 이것이 언밸런스하다, 언밸런스하다 이런 지적을 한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아육대라는 이 아이돌스타 선수권 대회는 다채로운 스포츠 도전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재미있습니다. 이 아이돌 스타들의 그 체육인으로서의 그 발달, 물론 댄스를 이들은 잘하니까 체육인으로서의 근육이 많이 발달돼 있겠죠. 그래서 매년 2010년도부터 한 15년 가까이 추석 연휴 때 방송을 특집을 만들면서 항상 반응이 좋았다 그럽니다. 그래서 2011년도에는 무려 시청률이 18%나 나왔다 그럽니다. 그때는 추석 특집을 여러 방송국에서 많이 했습니다만 요즘은 예능이 거의 매일 특집처럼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새는 특집이 별로 의미가 없어졌습니다만 2011년도만 해도 18% 특집 시청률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격렬한 스포츠 예능이다 보니 출연자들에게 부상자가 많이 나오면서 비판을 받고 뭇매를 맞으면서 시청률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에 특집을 마지막으로 뭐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중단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2년 만에 올해 추석 특집 아이돌 스타 선수권 대회를 2년 만에 합니다. 이렇게 되니 MBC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프로그램인데 그동안 시청률이 뚝뚝 떨어졌었고 또 추석 특집이 2년이나 쉬었고 하니까 이번에는 시청률을 올려야 되겠다는 각오를 단단히 한 것 같습니다. 시청률 올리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니 역시 트롯 가수지, 역시 트롯 스타지 라고 판단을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작진은 컨셉에 충실할 것이냐 시청률에 충실할 것이냐를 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을 것이고 결국은 시청률이죠. 시청률이 말하는 것이니까요. 이 프로그램이 성공적이냐 성공적이지 못하느냐는 역시 시청률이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작진들은 어정쩡하게 아이돌 스타 스포츠 예능도 보여주고 시청률도 잡아야 되고, 그렇다면 아이돌 스타와 트롯 가수를 투입을 해서 양끄리 전략을 한번 해보자. 양끄리 전략을 하다 보니까 컨셉은 흐지부지해지는 거죠. 컨셉이 명확하지 않은 것이지요. 뭐 저는 이들이 아이돌 스타냐, 요새는 그 장르가 벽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아이돌 스타냐 뭐 트롯 가수냐 발라드냐 이것을 굳이 나눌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학문도 퓨전 학문 시대인데 굳이 이 노래에서 장르를 굳이 가릴 필요는 없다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 아이돌 스타 선수권 대회는 장민호 씨 운동 잘하잖아요. 아이돌 스타 출신이에요. 영탁 씨 운동 잘해요. 영탁 씨도 예전에는 발라드 가수였죠. 그 다음에 정동원 군 지금 아이돌 스타로 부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찬원 씨는 뭐 예능 쪽 아니 체육 쪽보다는 MC로서 해설가로서 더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이니까 이찬원 씨가 이 프로그램에 역시 스포츠 예능이기 때문에 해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자연스럽고요. 굳이 그렇게 우리가 여기에 트롯 가수가 많이 들어갔다 해서 컨셉이랑 맞지 않는다 라는 평가를 굳이 할 필요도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들이 MC도 보면서 선수로 활약을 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왜 이번에 양궁이 있죠? 육상이 있죠? 장민호 씨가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저는 궁금한데요. 수영은 잘하지만 풋살 영탁 씨가 축구 잘하죠? 또 정동원 군의 축구 실력이 얼마나 늘어났을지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댄스 스포츠에 이 세 사람 춤 다 잘 추잖아요. 영탁 씨, 정동원 군, 장민호 씨 춤 다 잘 추잖아요. 그 다음에 브레이킹 댄스. 아이돌이 브레이킹 댄스 하는 건 너무 자연스럽지만 브레이킹 댄스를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 댄스에 참여하는 것 역시 영탁, 장민호, 정동원 재밌지 않을까요? 어설픈 이들의 춤 실력이 아이돌하고 비교해서 얼마나 실력 발휘할지 저는 재밌을 것 같은데 텐아시아의 이소정 기자는 여기에 대해서 컨셉이냐 시청률이냐에 따라서 이 아이돌스타 선수권 대회가 바람직하지 않은 선택을 했다, 이런 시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시각하고 다릅니다.